저는 오늘 울릉도 성인봉에 오르려고 합니다. 어, 해발이 구백팔십 미터가 넘는 높은 산인데요. 에, 울릉도가 또 화산섬이고, 어, 성인봉에는 원시림이 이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 원시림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울릉도 성인봉을 찾았습니다. 산행 코스는 저동항에서 가까운 봉래폭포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성인봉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 코스는 봉래폭포를 먼저 보고 성인봉에 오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초반길은 오르막길인데요. 이십여 분 정도 오르면 저동항을 조망할 수 있는 능선길에 들어섭니다. 아, 쉼터 나네. 이어지는 야트막한 언덕길을 좀 더 걸으면 쉼터가 나오는데요. 어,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전망대 있고, 아, 이쪽을 보면 여기서는 독도 전망대와 도동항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점심입니다. 오늘 점심은 울릉도 찹쌀 도넛. 점심은 저동항에서 하는데 울릉도 찹쌀 도넛. 음, 음, 고소하고 찰지고 음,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이곳 쉼터에서 잠시 숨 고르기를 하면서 저동항에서 구입한 꽈배기로 가볍게 요기를 하였습니다.
울릉도 찹쌀 도넛.
그런 다음 본격적으로 성인봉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성인봉 삼 점 오 킬로미터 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편안한 오솔길과 같은 얕은 오르막이 반복되면서 푸른 신록이 산행을 함께합니다.
Staring at the ceiling, lost in regret. Holding out for your love with your ring in my hand.
그 다음에 이 방향으로 성인봉.
Driving through the memories of when I first left. Picking up the
해발 육백 미터 즈음에 구름다리가 나왔습니다.
꽤 높은 다리가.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who we are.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back and seeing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piece. Day after day, year after year.
출렁거리는 다리 위를 걸으면 왠지 붕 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잠시 붕 뜬 리듬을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출렁다리를 지나자 고사리 바다를 만났습니다. 유독 울릉도에 많이 분포해 있는 고사리는 고생대에 출현해 중생대 주라기에 공룡과 함께 번성했다고 하는데 지금까지도 살아남아 있습니다.
I'll take every season, the highs and the lows. Even in our hurting, you're mine and I'm yours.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who we are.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성인봉 가기 전에 팔각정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데요. 아, 지금 제 주변에는 고사리가 아주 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 보시죠. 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 뒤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네, 아래쪽도 완전히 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이 좀 어두침침한데요. 어, 울릉도 성인봉이 원시림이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지금이 한 시 반인데 훤해야 될 그런 시간인데도 굉장히 어둡습니다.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back and
고사리 바다를 지나면 팔각정 쉼터가 나옵니다.
팔각정입니다.
이곳에서는 저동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각정을 볼까요?
year after year, I'll choose you. I'll never lose you, 'cause we'll be here. Yes, we'll be here.
팔각정을 지나면 약간의 오르막과 평평한 오솔길이 번갈아 나오면서 원시림을 방불케 하는 숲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숲을 음미하며 걷다 보면 성인봉 팔백 미터 지점인 바람등대 쉼터에 도착합니다. 안평전 코스와 만나게 되는 바람등대는 늘 바람이 불어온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어, 성인봉 팔백 미터 전 휴게소인데요. 어, 이쪽이 안평전에서 올라오는 코스고, 이쪽이 중계소, 대전사, 어, 봉래 저동에서 올라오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성인봉으로 올라갑니다. 이쪽 팔백 미터입니다.
자, 마지막 쉼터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오. 바람등대에서 성인봉까지는 지척거리입니다. 그렇지만 원시림 같은 숲이 우거져 있어 산림욕하는 기분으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숲과 교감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아, 성인봉 이십 미터. 정상이 쉽지 않습니다. 어우, 여기 바위가, 아, 정상 가까이 오겠습니다. 성인봉. 아, 오, 성인봉.
정상에는 구석기 시대에나 사용했을 법한 돌칼처럼 날카롭게 서 있는 정상석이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정상.
성인봉은 해발 구백팔십육 점 칠 미터로 산의 모양이 성스럽다 하여 성인봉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정상석 이십 미터 아래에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나리분지, 알봉, 송곳봉 등 울릉도 북면 풍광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하산은 나리분지 방향으로 했습니다. 하산길에도 울창한 숲이 바다를 이루고 있어 힐링 산행을 했습니다. 계단 언덕길이 끝나는 지점에 신령수라는 샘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갈증을 해소하고 시원한 족욕으로 산행의 피로감을 씻어냈습니다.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알봉 둘레길을 지나 나리분지로 내려왔습니다. 나리 탐방로의 소나무들이 반갑게 환영해 주어 즐거운 산행임을 실감했습니다. 여름에 찾은 성인봉은 울창한 숲과 함께 푸른 산행을 했습니다. 겨울에는 하얀 눈과 함께 하얀 산행을 하고 싶습니다.